소소 재미 옛날 사람 테스트? 옛날 사람? 아, 이거 뭐 점수 잘 받으면 옛날 사람인 거야? 아니면은 몰라야 요즘 사람인가? 일단 가볼게요. 뭐야, 2탄까지 있어? 일단 1탄 테스트 시작. 아! 안 돼! 버디 버디. <laughs> 오나조는 요즘도 쓰는 말 아니야? 완전. 안 돼! 다 보인다. 아, 뭐 싱하형까지 붙여야겠죠? 너무 술술 풀리는데? 정답이 다 보이잖아! 이 사람이 이거 모르는 사람 있나? 이 사람이 모이라고 한 장소는 굴다리. 졸라맨. 아, 졸라맨은 요즘도 알지. 어? 어, 나 모르는 거 나왔다 드디어. 나 이거 몰라. 와와 뭐야 저게? 응? 나 이건 처음 봐. 뭐지? 세 글자 숫자라고? 이거 나 모르겠는데? 1, 2, 3? 1, 2, 3은 아닐 거고. 와와. 이거는 약간 맞아, 여성분들이 많이 알 것 같은 느낌인데. 그냥 777 럭키 세븐. 어, 질. 와, 질도 요즘 안 쓰는 말이잖아. 옛날에 많이 썼거든. 나도 근데 질의 진정한 뜻을 모르긴 해요. 질이 뭔 뜻이야? 그냥 뭔가 막힐 때 뭔가 네 얼굴 느낌이야. 어, 응, 질 이런 느낌. 이거는 질을 옆으로 뒤집은 KIM. 아, 가로 본능. 이거 하나 틀렸네요. 이거는 뭐 뭐야. 아, 일촌 신청. 근데 저는 싸이월드를 안 해봤어요. 그래도 알죠. 일촌. 와, 80점. 그러네. 10문제니까 하나 틀려가지고 80점이네요. 어, 옛날 사람 맞습니다. 뭐야, 두 문제 틀렸다고? 어? 어, 뭐야, 두 문제를 뭘 틀렸지? 아니야, OTL 맞아. 그럴 리가 없는데? 아니, 버디버디 맞고, 디리디리딩띵띵 완전 맞고, 이게 틀렸다고? 아, 한국말로. 아, OTL. 아, 내가, 아, 그러네. 이래서 두 개 틀렸구나. 아, OTL 한글로. 아무튼 애매하게 틀렸네요. 이게 좀 난이도 높은 2탄. 아, 이건 너무 쉬워. 이거는 한 20대 초반까지는 거의 맞출 그럴 거고. 2탄 난이도가 높습니다.
어? 뭐야 이게? 이게 이름 맞추라고? 키는 190, 40kg. 어? 입술은 빨갰다. 교복은 쫙 줄여서 멋있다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어? 반휘혈이 뭐야? 아, 근데 모르는 거니까 이거 몰라요? 그게 뭐야? 아, 이거 핸드폰 이름. 어, 뭐지? 나 핸드폰 이름을 잘 몰라. 되게 옛날 건데? 모토로라 아니야. 그냥 폴더폰인가? 이게 고아라야? 근데 모르니까 그냥 폴더폰. 얘 진짜 몰라요. 아, 스노우브라더스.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예능 이름이라고요? 아이돌? 아이돌? 뭐지? 2학년, 3학년. 뭐야 이게? 얼짱시대? 얼짱시대 이때 이런 느낌 아닌데? 그 케이블 예능이잖아. 이건가? 아, 장미의 전쟁. 이거는 산장 미팅 장미의 전쟁. 이것도 제가 어릴 때 재밌게 본 프로는 아니에요. 그 초딩 때 이런 소개팅 예능을 많이 볼 때가 아니라 그냥 뭔진 알아. 오다 가다 본 예능. 어, 이걸 유행시킨 사람이요? 이거 이름이 아니라? 아니, 이거를 유행시킨 사람 어떻게 알아? 한아름송이요? 한아름송이가 그 배우세요? 이거는 모르겠는데? 그분이 어디 나오셨는데? 싸이월드 얼짱분이, 아, 그분이 유행시킨 거예요? 아무튼 아, 인플루언서 분이시다. 잘 모르니까 그냥 기레님 송이 갈게요. 어, 모릅니다. 어, 이거 뭐야? 전혜빈 씨가 이때 활동 많이 하셨지. 근데 지금은 배우로 활동하시죠? 근데 몰라. 별명이 뭐야? 24시간 도는 별명이 세 글자라고요? 모모빈? 팽이빈? 이사돈? 이사돈이 뭐예요?
이사돈? 왜? 아, 24시간 돈다. 아, 진짜 모르겠다. 어, 이것도 몰라. 어. 아, 불소. <laughs> 아, 이건 요즘도 알지 않나? 아, 요즘 불소 안 해? 이거 필수였는데? 가글 해가지고 이거 몇 초간 1분 동안 머금고 있어야 되잖아. 1분인가? 어, 이거 좀 맛 이상해. 불소. 가글 같은 개념 아닌가? 큐플레이. 아니네, 뭐지? 아, 퀴즈 퀴즈 플러스가 큐플레이죠. 이거 넥슨 게임이었는데 재밌겠죠. 아바타 꾸미는 그런 재미로 한 것도 있었고 애들. 끝인가? 마지막인가? 아닌데? 뭘 맞춰요? 에? 5인조 그룹이요? 와, 진짜 모르는 분들인데? 2002년도에 5인조 그룹? 이때가 GOD 시대야. GOD 신화 그땐데 난 이분들은 처음 보는데. 나 너무 어릴 텐데. 예능이야? 예능 아니지? 아이돌 그룹 이름을 맞춰야 돼? 악동클럽이요? 태사자? 아, 일진분들이라고요? 이? 그런 그 아이돌이 돼? 일진 아이돌은 좀 논란되지 않을까? 요즘 난리 나는데 그러면 큰일 나는데? 아, 이거 모르겠다. 어, 몇 점임? 와, 40점. 그러면 4개 맞췄네? 요즘 사람이거나 옛날 사람인데 까먹은 겁니다. 아, 옛날 사람인데 까먹은 건 뭐야? 아, 나 진짜 모르는 거야. 아까 그 야상 그런 거 어떻게 알아? 40점이면 아까 불소 그리고 몇 개 맞추긴 했는데 2번 2탄은 좀 어렵네요. 어, 나는 딱 요 정도. 여기 1탄까지만. 여기 1탄이 2000년도 중반? 뭔가 90년대생들은 다 알만한 거고 여기는 내가 봤을 때 80년대 후반까지 내려간 느낌? 맞아. 80까지 내려간 느낌이라 제가 모르는 게 좀 많네요. 뭐 그래도 뭐 적당히 옛날 사람이었다. 어, 아니라고 거절할 순 없지만 적당했다.